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40을 넘긴 평범한 딸입니다. 오늘은 제 마음속 깊이 묵혀있던 이야기를 꺼내보려 해요. 어쩌면 엄마가 이 방송을 듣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저 이 사연이 엄마에게 닿길 바라는 마음으로 씁니다. 엄마 라디오 앞에 계세요? 아니면 혼자 앉아 조용히 TV를 보고 계실까요? 엄마가 뭘 하고 있든 상관없어요. 오늘은 그냥 엄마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엄마, 지난 70년 아니, 제가 태어나고 지금까지 엄마는 참 많은 걸 참으면서 살았죠. 제가 기억하는 엄마는 늘 바빴어요. 새벽같이 일어나 아빠 아침 챙기고 우리 도시락 싸고 집안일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면서도 엄마는 한 번도 힘들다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죠. 어릴 땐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엄마가 해주는 밥, 엄마가 빨아주는 옷, 엄마가 깔아주는 이불. 다 그냥 원래 그렇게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엄마 나이의 절반도 못 되는 나이가 되니까 알겠어요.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지. 엄마도 꿈이 있었을 거예요. 친구들이랑 여행도 가고 싶고 예쁜 옷도 사 입고 싶고 주말엔 늦잠도 자고 싶었겠죠. 그런데 엄마는 늘 우리 먼저였어요. 엄마 인생에서 엄마는 없었어요. 늘 아빠 그리고 우리. 엄마, 그게 너무 미안해요. 너무 미안해서 밤마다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 나는 엄마처럼 못해요. 나는 엄마처럼 모든 걸 버리고 가족만 바라보며 살 자신이 없어요. 그런데 엄마는 그걸 평생 해왔잖아요. 엄마는 대단한 사람이고 나는 그만큼 못할 거예요. 아빠가 하늘나라로 가셨을 때 엄마는 얼마나 무너졌을까요? 40년 넘게 함께 산 사람을 떠나보내고 이제 집에 혼자 남은 엄마를 생각하면 그 조용한 집, 엄마가 혼자 TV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선명해요. 제가 가끔 엄마 집에 가는 게 무서운 이유가 그거예요. 엄마가 혼자 있는 그 공허함이 제 마음까지 파고들거든요. 엄마 기억나요? 엄마 생신날이었어요. 몇 달 전이죠. 그날 저는 엄마 집에 가서 생일상 차려주려고 했어요. 엄마 좋아하는 갈비찜도 하고 케이크도 준비하려고 했어요.
그런데 그날 아침 우리 아이가 열이 펄펄 났어요. 응급실에 갔다 오고 약 사오고 하루 종일 아이 곁을 지키느라 정신이 없었죠. 결국 엄마한테는 전화 한 통밖에 못했어요. 엄마 미안해. 오늘 못 갈 것 같아. 엄마는 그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? 괜찮아. 애 아픈데 내가 거기 있어야지. 난 괜찮아. 엄마는 늘 괜찮대요. 그런데 저는 알아요. 그날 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지, 얼마나 설렜는지. 엄마는 전날에도 나한테 물었잖아요. 너 몇 시쯤 올 거야? 뭘 사올 거야? 엄마 목소리가 얼마나 들떠 있었는데 그걸 난 배신했어요. 그날 저녁 아이는 겨우 잠들었고 저는 엄마에게 다시 전화를 했어요. 엄마 목소리가 너무 평온해서 오히려 더 가슴이 찢어졌어요. 그날 밤 엄마 혼자 식탁에 앉아 초 하나 켜놓고 작은 케이크 하나 앞에 두고 앉아 있을 엄마 모습을 상상했어요. 엄마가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아빠 사진을 보고 그래도 우리 딸이 전화는 했네 하면서 웃었을 그 모습을 생각하니까 미치도록 미안했어요. 그때 저는 많이 울었어요. 그런데 울면 뭐해요? 엄마는 그날도 혼자였는데. 엄마, 저는 요즘 가끔 두려워요. 내가 엄마처럼 살 수 있을까? 아니요, 저는 절대 못해요. 엄마처럼 못해요. 엄마는 너무 큰 사람이고 저는 너무 작은 사람이라서요. 그래서 더 미안하고 더 고마워요. 엄마, 이제는 엄마 웃는 얼굴을 많이 보고 싶어요. 엄마가 그동안 못했던 거 제가 조금이라도 해줄게요. 엄마, 파크 골프 가고 싶다 했죠? 제가 데려갈게요. 엄마 좋아하는 꽃시장도 가자. 여행도 가자. 엄마, 아빠랑 못 간 그 여행, 이제 나랑 같이 가자. 엄마 기억나요? 엄마가 항상 말했잖아요. 나는 내 웃는 얼굴 보면 제일 행복하다. 엄마, 이제는 제가 엄마 웃는 얼굴 보고 싶어요. 남은 시간 엄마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 마지막 소원이에요. 엄마 사랑해요. 정말 사랑해요. 그리고 정말 미안해요. 그 말 앞으로는 더 많이 할게요. 엄마, 나한테 조금만 더 기대요.
이번엔 내가 엄마한테 기대는 게 아니라 엄마가 나한테 기대요. 이제는 내가 엄마 손 잡을게요.